자, 이 쿼터 시작. 떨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카메라 울렁증 있어가지고. 아유, 첫 터치.
아, 각도 밑으로 떨어져야지. 그렇지. 너무 너무 빳빳하게 움직이지 말고.
자, 성균 선수. 아, 예, 박윤민 선수군요.
아, 이게 전에 거는 되게 스무스하게 잘 움직였는데
크로스. 아무도 없어요.
새로 바꾼 게
이, 이, 이 왼쪽 선수. 이 왼쪽 선수. 이 왼쪽 선수.
진짜.
오이구. 아, 이 뒤로 올랐어요? 오. 뒤로. 오, 턱. 일. 블리스의 공격. 왜 한, 한마디도 안 하세요?
아, 지금 영상에 집중하고 있어요. 이게 아, 너무 빳빳해가지고 저 친구를 주의하랬습니다.
저 치, 저 십 번이 이제 올량의 셰프죠?
줄기.
아이고. 어떡해.
괜찮습니다. 저까지 저까지 거.
까인 것 같은데.
아니, 금방 일어나. 쟤. 강인한 친구라. 스트레칭 한번 하려고.
음, 바로 일어났군요. <clears throat> 쾌랑의 빌드업.
네, 이 쿼터는 빌드업보다 킥을 주문했죠.
킥으로. 네. 아유.
근데 지금 아직 킥이 하나도 안 나와서.
어, 없어 아니에요?
아니, 저 끝에 있었어.
사이드에 있었어요? 어, 저, 저, 저 성우 형 줬으면 됐었는데. 드로잉은 없다가 없죠?
너무 당연한 얘기를 너무 새삼스럽게 얘기하는 거 아닌가? <laughs> 코너킥은 오프사이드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없지. 야, 내가 카메라에 나왔다. 코너킥은 제일 끝에 있잖아. 왜 코너킥 없애?
없죠, 없죠.
편집, 편집, 편집.
십 번? 아, 막았어요? 아, 패스만 했어요? 저였으면 슛을 했어요. 키퍼가 나와있죠? 사이드백이, 왼쪽 사이드백이 누구지? 아, 건영이. 오, 나이스 슛!
나이스. 이게 아까 같은 상황에 침상, 침착성을 갖고 골키퍼 나와 있는 것까지 보고 정확한 임팩트를 날리기가
정확하게. 제가 한번 그거를 넣었기 때문에.
약간 객관적인 해설 부탁드립니다.
킥. 어, 좋아요.
어?
아, 출발이 늦었어요. 출발이 늦었어요. 이름을 부르고 쳤어야죠. 이름을 부르고. 라인, 라인 좀 더 올려야죠. 라인. 아이고, 라인. 좋아요. 지금, 지금 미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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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랑 수비 간격이 너무 벌어져 있죠? 보이죠? 수비 라인을 좀 더 올렸어야죠. 오, nice trapping. 으. 다쳐요, 저러다.
이 잔디가 많이 미끄러워서 자칫 다칠 수가 있어.
스로인. 으. 오. 이것은 좋아요. 수비 핵심이죠. 언제 들어올까요, 쾌랑에?
뭐 때가 되면 좋을 때 바람 서늘하고 좋을 때.
와.
어? 경합 상황?
쾌랑의, 쾌랑의 골킥. 쾌랑의 빌드업으로 시작합니다.
킥이 안 나왔잖아.
비.
앞에서 적극적으로 계속 뛴다는 신호를 보내줘야 되는데
오.
어떤 움직임이 없으니까 킥도 안 나가나 싶기도 하고.
움직여요, 이제 움직여. 오, 좋아요.
그러니까
좋은 움직임이에요. 이거 없어 아니죠? 키퍼. 바로 슛해야죠.
반대.
Good. 아우. 저때는 정확하게 패스한다는 식으로. 패스한다는 식으로. 슛은 마지막 패스.
누구예요, 이거?
누구였죠? 베르바토프인가? 네? 저요? 어. 기동력만 줬습니다.
근데 원래 준이 항상 기동력은 좋아요.
기동력만 줬습니다.
기동력만 좋죠. 기동력만. 아까 나, 나 눈 마주치고 용빈이 형 주고.
언제?
아까 여기서.
기억이 안 납니다. 눈 맞췄으면 기억이 날 텐데.
아, 나만 봤나 보다.
<laughs> 제가 좀 사시기가 있어가지고. 아, 좋아요. 민수, 민수 뛰어요. 아, 좋아요. 민수, 윤민수 선수의 드리블 볼까요? 접어요. 슛. 으. 저 슛을 저렇게 차야죠. 마지막 패스로.
그렇습니다.
블리스의 골킥. 아, 미드 두 명이 키가 작아서 헤딩을 누가 할지.
키 작아도 헤딩. 오, 괜찮아?
성균 선수 녹았어요. 오, 성균 선수 좋아요. 키퍼로 줘야죠. 아이. 오, 아, 걸레 수비.
불어줘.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난 아침에 사과 먹었는데. 땅콩 버터 발라가지고.
어, 잘 챙겨 먹네.
저 지금 bulk up 해가지고. 기대가 되는군요.
오, 이거 좀 기대, 기대되는데? 잘 차면 그대로 영상 박제 딱 되는 건데.
벽을 벽을 세우고 있어요.
잘 찼다, 잘 찼다. 멋진 프리킥이었습니다.
친구분의 실수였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위험 지역에서의 파울.
못 넣었어요.
친구로서 객관적인 평가 부탁드리겠습니다.
누구나 실수는 하고 파울을 안 주는 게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데 또 어쩔 수 없는 슈팅 경우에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또 있으니까.
다시 리턴 말고 뒤로 줘야죠. Good.
이런 것들이 잡고 있다가 주는 것보다 바로 논스톱으로 주니까 용빈이 형이 여유가 생기잖아.
음. 왜, 왜, 왜?
연습할 때 원터치가 되는데 실전에서 원터치가 겁먹어가지고 하남자네.
연습할 때는 아무도 없잖아. 그래서 연습할 때도 옆에 누구 붙여놓고 해. 그러면 돼. 그냥 옆에 다시 달라고 하고 옆에 누구 하나 붙여놓고 안 뺏기는 안 뺏기고 멀리 터치를 원발적으로 하든가.
오, 나이스 크로스. 아이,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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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오케이, 오케이. 에이, 아이,
어. 아이고.
미끄러워서 미끄러워서. 오이.
그렇지. 아, 그 찬영이. 찬영이가 잘 나왔다 이건. 이렇게 계속 시도를 하랬잖아. 다준이 형이 계속 올려도 때리고 때리고.
안돼 안돼 반대. 어, 터치 좋았어요?
아, 딱 있어.
네, 동균이가 발밑이 좋아서.
Good.
오, 나이스. 뒤에 뒤 민수가 있었는데 아쉽다.
사사이 같은 경우 투톱이 주요한 투톱 투톱 둘이서 연계 플레이 둘이 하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사삼삼 미드필더 교체하죠.
미드가 진짜 힘들잖아, 사사에.
사사이에 사사이의 미드필더 둘은 진짜 많이 뛰고 공간 활용을 잘해야지.
오, 나이스 압박 좋았어요, 고건희 선수. 너무 간격이 간격이 벌어졌어요?
아, 좀
오이! 저 고추 선방 아닌가요?
저기 너무 저급한
아, 예. 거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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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방.
급소라 가지고.
급소 선방?
모르겠어요. 오이 두환이 형.
아니야, 민국이야, 민국이. 두한이 형 아니야.
어이 점프력.
재현이 good save!
이야! 헤딩 안 시 바운드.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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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와!
아, 민수가 진짜 그게 좋아.
피지컬이 좋아.
등지는 게 좋아.
약간 그런 신체 능력이 좋아.
몸을 엄청 잘 써.
기본기만 조금 기본기만 보완하면 진짜 무서운 공격수들. 그래서 리턴이나 터치 같은 게 안 좋긴 해. 근데 또 그런 활동량, 그런 번뜩이는 운동신경이 끝내주지. 약간 팔딱팔딱 뛰는 애들.
저도
동현이 good cross! 상호 good 마무리!
조금 저리 같은데.
진짜? 아니, 좋지, 좋지. 좋지, 좋지, 좋지. 기동력이 좋으니까. 또 근육도 만들고 있고 약간 버티는 기능.
이 엉덩한 등질라고.
어.
정균 어이.
야야 승호! 말하지 말고! 말하지 마! 말하지 말고!
조금 거칠어진다.
Relax relax. 더 relax relax. 그래 referee 있잖아, referee 있잖아.
좌측. 얘는 항상 싸는 거. 어, 나, 나 보고서 했는데.
나 왜 들렸지? 그렇지. 그냥 가. 넣어줘.
오, 민수의 민수의 리더십. 좋았다. 진짜 좋았다.
그래, 이렇게 나오랬어. 다준 형이.
아, 나이스 나이스.
어.
이게 코치나 감독이 그 쿼터에 어떤 주문을 했을 때 그거를 또 수행할 수 있는 게 그것도 능력이야.
음.
계속 그걸 염두에 두고 공격수는 계속 움직임을 가져가고 수비나 미드필더는 때려줄 생각하고 해야 되는데 별 생각 없이 하는 안 그래?
에이. 친다. 사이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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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이. 민수.
길게 봐라. 와, good이다 성우.
아유.
볼을 잃어버렸어. 방향 때문에.
아니 낮았는데 그래도 지금.
응. 어, 근데 저렇게 했지. 아, 미끄러져.
어.
오, 또 줘야지.
어이. 어. 저, 저, 저.
프리다.
응. 응. 좀 끝내지. 시간 맞춰야 되는데. 찍여. 빨리 가야 돼. 오이.
이 찬영이가 전진 패스가 좋네. 딱 프리에 있는 미드필더에 바로 딱 쉽게 주네. 어, 그러니까
쳐줘야지. 그러면 쳐줘야지. 센터백 쳐줘야지. 센터백 쳐줘야지. 오, 나이스.
아, 옷 찢어지겠다, 찢어져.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좋아 좋아.
야, 승우야 내리지 마. 규훈이 형 그거 버리고 왼발 가야 돼.
그래.
같이 그거 앞에서.
아, 뭐 좋아.
규훈이 형 오른발, 규훈아 오른발. 야, 규훈아 더 내려와야지.
Nice nice.
아, 너무 격해지는데 이거 경기가 뛰기 싫어지는데 나중에. 나 이런 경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오이! 뺏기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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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으면 뺏으면 뺏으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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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원빈은 발밑이 너무 좋아.
응.
오, 나이스 패스.
무게중심이 낮으니까 발밑이 좋아. 볼을 잘 안 뺏겨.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다.
카운터.
Up이다. Up 맞아.
완전 너, 완전 너.
아, 민수 좋아.
헤이 헤이.
그렇지. 좋아. 야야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안돼 지금 안돼 안돼 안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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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